이 주일의 말씀, 예수님의 기도 세 번째, 교회를 위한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에서 이십육 절.
할렐루야. 자, 오늘은 예수님의 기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교회를 위한 기도. 자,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칠 장의 그 기도를 통해서 먼저는 자신, 그 예수님을 위해 기도하셨고, 그 다음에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자들을 통해서 앞으로 믿게 될 사람들, 즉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게 될 사람들을 위한 그러한 기도가 바로 오늘 세 번째 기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잠깐 교회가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교회란 그 헬라, 그 즉 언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불러서 모으신 사람들이 모이는 모임을 일컫습니다. 바로 이런 교회가 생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로 한번 읽어보시면 사 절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대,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건너뛰어서 팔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떠난 이후부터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여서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약속했던 그 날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근데 그러던 중에 예수님이 떠나신 지 딱 오십 일이 되던 오순절날 드디어 약속했던 성령님이 오셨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소리 같은 것이 막 나면서 사람들이 앉아있던 집안에 가득 채우고 사람들은 마치 무슨 태풍이 지나가는 줄 알 정도로 그러한 세찬 바람이 불면서요. 그러면서 마치 혀처럼 생긴 불꽃이 사람들 눈앞에 나타나가지고 사람들 위에 임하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갑자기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때부터 제자들은 주님이 약속한 대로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담대해졌습니다. 그 전까지 숨어있던 그 집을 다 뛰쳐나와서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서 모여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그 숫자가 삼천 명이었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사람들의 수가 배로 늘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 바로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이 교회를 이제 다니게 될 그 미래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 이십 절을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그들의 말고 말미암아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라. 자, 여기에서 이 사람들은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서 막 사람들에게 전하고 다니니까 그때부터 믿기 시작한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 바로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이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성도들을 위한 기도라고 지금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은 말씀하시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또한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가다락방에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드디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경험하셨던 것들, 그리고 이미 소유했던 모든 것들을 그분과 함께 있을 때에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성도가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영적인 특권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주실 그 복을 요구해서 또한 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맡겨두신 그 사명을 또한 우리가 충성스럽게 감당한 후에는 우리가 주님 계신 곳에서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주님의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기도, 특히 교회를 위한 기도, 기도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하고 또한 우리에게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수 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함께 봅니다. 자, 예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는 첫 번째, 하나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자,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을 통해 교회가 세워질 것이며 또한 제자들이 전하는 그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것이라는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 세워지는 그 공동체는 무엇보다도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서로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의 공동체, 이 구성원들이 진정으로 하나가 되었을 때, 그때서야 예수님의 그 사명이 빛을 발한 것이며, 하나가 된 교회의 그 성도들이 세상을 향해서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둘이 합쳐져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고 아버지의 마음 안에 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의 마음이 화합이 이루어진다라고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서로 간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가 되어야 그 공동체는 미움과 다툼과 시기에 질투가 없는 그러한 진정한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대를 보신다면 어느 집단, 어느 모임이나 다 갈등과 분열로 서로가 물어뜯고 싸우는 모습을 보고 대단히 슬퍼하실 것입니다. 특히나 주님이 세우신 그 교회가 싸우고 갈라지는 것을 보면 더욱더 예수님의 마음은 찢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서 서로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 우리 상대를 이해하고 사랑으로 서로 껴안아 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교회 기도, 두 번째는 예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그 고난을 통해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원래 그 만유의 주로 원래 자리로 돌아가시고 원래 영광을 회복하셨습니다.
근데 그러한 영광을 우리 지금 성도들에게도 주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바로 교회를 통해 예수님이 직접 경험했던 것들을 성도들도 함께 참여할 때 그 영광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살아나면서 부활의 영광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성도들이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성도란 그 특권과 축복을 가진 존재지요. 또한 더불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도 함께 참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성도가 그저 평안한 삶, 생활만을 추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예수님을 핑계대면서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편의만을 위해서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성도가 아닙니다. 성도란 자신이 속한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에서 주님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눈물과 희생을 감수해야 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따지면 깨어지기 쉬운 이 세상을 내가 희생해서 하나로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영광을 보게 해달라는 이 기도란 내가 그 예수님의 고난의 영광, 희생의 영광을 함께 참여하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함께 감당한다라는 그 뜻이죠. 그러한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삼 절을 봐요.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 이것은 바로 뭐예요? 바로 성도의 우리 심령 안에 내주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또 그 주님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예수님 안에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도 풍성하게 차고 넘칠 때 우리가 그 사랑에 힘입어서 세상을 향해 사랑을 쏟아낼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되어야 비로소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사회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사랑으로 나를 내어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기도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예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 세 번째는요, 사랑 안에 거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자, 이십육 절을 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자, 예수님은 이제 기도를 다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이에요. 이러한 시점에 하나님의 그 사랑과 자신의 임재가 우리 성도들 안에 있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가르침을 통해서 이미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도를 하는 이 시점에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리실 것인데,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더욱더 분명하게 알려주려고 하시는 것인데, 처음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왜 하나님의 사랑인지를 알지 못했어요. 왜? 너무 어렵고 헷갈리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며 좌절했을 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고 또한 오순절에 그 성령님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것을 그때서야 깨닫고 예수님이 희생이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사랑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아주 싸구려 값싼 사랑이 아니라 귀하고 귀한 독생자 외아들을 희생해서 얻은 아주 위대하고 고귀한 숭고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성도들의 가슴 속에도 가득하기를 지금 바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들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것들, 세상적인 것들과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지난 삼 주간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는 뭐예요? 바로 자신을 위한 기도지만 이것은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죽는 그것 사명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난주에 했던 제자들을 위한 그 기도는 이러한 예수님의 사명을 위해서 택함 받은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땅에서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그들이 살아야 될지를 간구하는 그러한 기도였고, 오늘 이 세 번째 기도는 그 예수들의, 예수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그 미래의 성도들이 이제 하나가 되어 예수님 안에서 함께 참여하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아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범치 못하게 의로우신 하나님의 권세로 우리는 세상과 맞서서 싸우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며, 또한 교회가 희생하며 고난을 감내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고 그 복음이 세상에 뻗쳐나갈 수 있는 것이며, 이제 그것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는 주님의 영광에 함께 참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사랑을 품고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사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주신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함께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설교 요약. 교회는 어떤 사람들의 모임일까요? 교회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인 줄 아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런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는 첫째, 하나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세워진 공동체인 교회가 서로 하나가 되지 않으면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고 부활하신 후 원래의 영광으로 회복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도는 부활의 영광을 얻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사랑 안에 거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내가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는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적용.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이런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성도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사회를 위해 희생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